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기능경기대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사무국장 소병진입니다. 먼저 축하 영상입니다. 축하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Hello and greetings to all our friends in Korea. I want to send congratulations from all of us at WorldSkills for your twenty twenty-one Skills Competition and second WorldSkills Champions Forum. In twenty twenty-one, WorldSkills is celebrating a year of innovation, a year to ensure the mission of developing skills excellence continues to be a driving force to build a better future. WorldSkills Korea and H R D Korea understand the long-term importance of vocational training and education for economic prosperity and the well-being of societies. Korea has been a valuable and highly respected member of WorldSkills since nineteen sixty-seven. Your achievements measured not just in medals won, but also the support of global partners like Samsung and the establishment of the Capacity Building Center, which shares Korea's expertise and deep knowledge of skills with the world. The impressive WorldSkills Champions Association of Korea and twenty twenty-one Skills Competition are two more examples of how Korea is developing a community of world-class creators, builders, and innovators. The Champions Forum is a continuation of an essential tradition in Korea, the centuries-old bond between those who have mastered skills and the apprentices who would learn from their wisdom. To the young people competing today and the alumni, I encourage you to continue your journey with WorldSkills Korea.
It is a long-term investment in your future, with the opportunity to stay connected to nearly one thousand members of the Champions Association. Being part of the WorldSkills community is your chance to reach for continued personal growth and new levels of professional excellence. WorldSkills International wishes you all every success and good fortune in all your future endeavors.
안녕하십니까. 한국산업인력공단 이사장 어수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가 주최하는 전시회와 포럼, 그리고 민간기능경기대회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우리나라는 천구백육십칠 년 마드리드에서 개최된 제십육 회 국제기능올림픽대회 참가한 이후 삼십 번의 대회에서 무려 열아홉 번의 종합우승을 일궈냈으며 현재까지 총 육백오 명이 입상하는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오늘날 기능강국 코리아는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기술 발전을 이끌어온 숙련 기술인의 노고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시간을 빌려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특히 민간기능경기대회의 일부 종목은 온라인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되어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도가 소기의 성과를 거두어 향후 기능경기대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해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리고 기능경기대회 선진화 방안을 논의하는 제이 차 챔피언 포럼을 통해 앞으로 기능경기대회가 나아가야 할 목표와 방식에 대한 개선 방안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공단에서도 이번 포럼에서 나온 의견을 취합하여 기능경기대회와 국제기능올림픽선수협회의 발전을 위해 최선의 지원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끝으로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철저한 방역조치를 통해 행사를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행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무궁한 발전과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회장 권영률입니다. 푹푹 찌는 폭염과 코로나십구 사 단계로 인하여 어려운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협회 기능경기에 출전하여 최선을 다해주신 선수 여러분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입상을 하신 선수 여러분께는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리며 비록 입상은 못하였지만 최선을 다하신 선수 여러분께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대면 직종인 가구, 목공, 헤어디자인 직종에 대해서는 갑자기 서초구청으로부터 피씨알 검사를 통보받아 선수 여러분에게 혼란을 끼쳐드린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비대면 경기대회라는 새로운 시도를 통하여 기능경기대회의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협회는 협회 주관 기능경기대회를 명품 대회로 발전시키기 위하여 부단한 노력을 경주할 것이며 지원 또한 아끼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선수협회 가족이 되신 선수, 기술위원, 관계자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기능대회 기술위원장 김장회입니다. 제이천이십일 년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의 헤어디자인, 가구, 목공, 그래픽 디자인, 웹디자인, 애니메이션, 모바일 앱 개발, 기계설계 캐드 등 총 여덟 개 직종의 삼백오십여 명의 선수와 기술위원이 참석하여 그래픽 디자인을 제외하고 일곱 개 직종의 경기를 무사히 그리고 성공리에 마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본 대회를 국가대표 선수협회만의 전문성을 살려서 투명하고 공정하고 특히 코로나로부터 안전한 대회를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사단법인 국가대표 선수협회 기능대회에 참가하신 모든 선수 여러분, 환영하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좋은 성적으로 입상하신 선수들께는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아쉽지만 입상하지 못하신 분들께도 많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참가 선수 여러분과 지도자 여러분, 코로나십구의 거리두기 최상위 사 단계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참가 선수 여러분과 지도자 여러분들은 본업과 기능대의 과제 훈련 등 많은 노력을 하여 주셨습니다. 안전하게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협조하여 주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기술위원 중에는 특별회원과 우리 협회 회원들 다수의 전문가분들이 계십니다. 이 모든 분들께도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봉사하는 마음이 아니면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국가대표 출신 기술위원 그리고 협회 스태프 여러분, 여러분은 국가대표였다는 사명과 기능대회에 대한 열정으로 매년 봉사하여 주심에 다시 한번 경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경기 집행으로 한국위원회의 지방대회, 전국대회 못지않은 신뢰받는 대회가 될 수 있도록 힘써 주셨습니다. 본 협회는 이천이십일 년 여덟 개 대회를 개최하는 성과를 내게 되었습니다. 네 개는 대면 경기로 또 네 개는 비대면 경기로 성공적인 경기를 실시하여 많은 관심을 받았음을 알고 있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선수 여러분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더욱더 발전하여 신뢰받는 공정한 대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별히 후원하여 주신 업체와 업체 관계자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에도 더욱 발전된 대회로 최고의 기능 기술을 꿈꾸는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월드스킬 씨이오 데이비드 호이, 한국산업인력공단 어수봉 이사장님, 사단법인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권형률 회장님, 이천이십일 년 기능경기대회 김장애 기술위원장님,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총 시상식은 총 일곱 개의 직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기계설계, 두 번째 애니메이션, 세 번째 웹디자인 및 개발, 네 번째 모바일 웹 개발, 다섯 번째 가구, 여섯 번째 헤어 디자인, 일곱 번째 목공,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상자께서는 상장 등 부사품들은 우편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어, 상금은 계좌이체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칠 회 기계설계 기능경기대회. 자, 먼저 우수 지도자상입니다. 사단법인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회장상, 서울 로봇고등학교 황선우 선생님. 사단법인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회장상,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박재택 선생님.
자, 우수상입니다. 캐디엠 대표상 안산공업고등학교 이창주. 팝오프 대표상 마산공업고등학교 황성민. 유니윈 알앤디 대표상 마산공업고등학교 이승욱. 주식회사 코아테크 대표이사상 마산공업고등학교 김성민. 주식회사 플라인소프트 대표이사상 마산공업고등학교 박상혁. 주식회사 플라인소프트 대표이사상 안산공업고등학교 안승현. 주식회사 세크 대표이사상 안산공업고등학교 김명준. 주식회사 세크 대표이사상 서울로봇고등학교 최정훈. 주식회사 세크 대표이사상 금호공업고등학교 김정범. 사단법인 대한민국 숙련기술인 총연합회 회장상 서울 로봇고등학교 황현빈. 사단법인 대한민국 전통 기능전승자회 회장상 금호공업고등학교 이도건. 사단법인 기능한국인회 회장상 마산공업고등학교 여지석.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장회 회장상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김민재. 자, 다음에 동상입니다. 자, 사단법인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회장상 창원기계공업고등학교 박정훈. 사단법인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회장상 서울로봇고등학교 김민규. 사단법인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회장상 부산기계공업고등학교 김민찬.
네, 은상입니다. 국제기능올림픽대회 한국위원회 회장상, 포항제철공업고등학교 서준형. 자, 이제 금상입니다. 금상, 고용노동부 장관상, 서울로봇고등학교 최건우. 자, 입상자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이로써 이천이십일 년 국제기능올림픽 선수협회 기능경기대회 시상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